이 이야기는 현실이라 믿기 힘들 정도입니다.
三哥第二轮空袭又来了，大批 导弹袭击巴铁。据央视5月10日的报道，巴铁发言人乔杜里中将 说，10 号凌晨，三哥发射了一大批导弹，朝着巴铁3处军事基地就去了，这里面还包括 首都伊斯兰堡附近拉瓦尔品第的一处基地。
인도와 파키스탄, 두 핵보유국의 전면 충돌이 초대형 화약고처럼 폭발 직전이었지만 마지막 순간에 한국의 첨단 무기가 기적처럼 등장해 거대한 포화 속 전장을 멈춰 세웠습니다.
第一波袭击过后，巴铁非常谨慎，直接把领空全给关 了。
수천 발의 포탄이 비처럼 쏟아지던 국경의 참혹한 지옥도 오직 이 무기만이 꿋꿋이 살아남았습니다.
咱记者 当时也在现场附近听到了好几声剧烈的爆炸声。 努尔汗空军基地那边更惨，电都断了。当地人还拍到印度导弹像流星雨一样划过夜空的画面， 直接砸向巴铁基地。
숨막히는 순간마다 전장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며 세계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有架巴铁的C-130 运输机被导弹击中后，瞬间变成大火 球。
세계 방산 시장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흔든 한국 기술의 압도적 위력.
巴铁这边也爆出猛料。10号凌晨2点20分，三哥空军 派了好几架战机发射。
이 경이로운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三哥第二轮空袭又来了， 大批导弹袭击巴铁。据央
그 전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스위스 국제군사기술분석센터 연구 책임자 엘리제 호프만입니다. 40년간 세계 각국의 무기를 분석해온 전문가로 평가받았지만 오늘의 발표는 저마저도 침묵하게 만들었죠. 맨 앞줄에 앉아있던 일본 방위성 자문위원 사토 하루토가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어떻게 핵보유국 간의 전쟁을 멈추게 한다는 말입니까? 제네바 국제방산 포럼 회의장에 독일 방위산업협회장의 냉소적인 질문이 울려 퍼졌습니다. 회의장의 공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죠. 한국의 K9 자주포는 일본과 독일의 기술을 그저 모방한 열등한 복제품에 불과합니다. 그들에게는 독자적 기술력이 없죠. 인도가 그런 무기를 실전에 배치했다는 것 자체가 놀랍습니다. 그 순간 뒷문이 열리며 인도 북부전선 포병대장 아르준 라투르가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72시간 동안 연속 포격을 받았습니다. 파키스탄군은 1일 2000발의 포탄을 쏟아부었죠. K9 바지라만이 72시간 동안 멈추지 않고 400발 이상을 발사했습니다. 한국산 K9은 끝까지 우리를 지켰죠. 스기야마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이때 인도 국방부 조달청장 아난드 쿨카르니 등장했죠. 인도 국방부는 오늘 K9 바지라 자주포 추가 100문을 즉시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기야마는 믿을 수 없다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회의장을 빠져나갔고 저는 질문했죠. 소환 대대장님, 한국산 무기가 그토록 높은 기술력을 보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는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 자주포를 설계한 한국 엔지니어는 IMF 위기 속에서도 개발을 포기하지 않았죠. 그는 내 아들이 무기를 타고 전쟁터에 나간다면 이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살상 무기가 아닌 생명을 지키는 방패를 설계한 거죠.
회의가 끝난 후 라빈드라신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간절함만 남아있었죠. 박사님, 카슈미르로 와주십시오. 실제 전장에서 한국 무기가 지켜낸 사람들을 만나보셔야 합니다. 김시우라는 이름의 설계자가 있는데 그의 설계되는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카슈미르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죠. 이 여정이 단순한 무기 분석을 넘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으리라고는 그때까지만 해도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카슈미르 국경 전초 기지에 도착했습니다. 눈 덮인 산맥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국경지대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이죠. 아르준 라투르 대장이 군용 지프에서 내려 저를 맞이했습니다. 전투복 차림에 그는 제네바에서 본 모습과는 사뭇 달랐죠. 박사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김시우 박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카푸르는 저를 지휘 벙커로 안내했습니다. 벙커 벽면에는 K9 자주포의 도면과 사진이 가득했죠. 그중 한 사진이 특히 눈에 띄었습니다. 지쳐 보이는 한 중년 남성이 작업복 차림으로 설계도를 들고 서 있었죠. 이분이 김시우 박사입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의 모습이죠. 카푸르는 오래된 문서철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김시우 박사의 자필 메모와 함께 K9 개발 과정이 기록되어 있었죠. 한국이 IMF 구제 금융을 받던 시기, 김시우 박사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K9 자주포 개발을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정부는 예산 삭감을 요구했고 많은 국책 사업이 중단되었죠. 저는 문서를 넘기며 흥미롭게 읽어 내려갔습니다. 회의록에는 개발 지속 여부를 두고 벌어진 치열한 논쟁의 흔적이 남아있었죠. 김 박사는 개발팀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포기하거나 무급으로 계속하거나 놀랍게도 연구원 전원이 남았죠. 그들은 자발적으로 무근을 감수했습니다. 문서 사이에서 가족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김시우 박사와 그의 아내 어린아들이 함께 찍은 사진이었죠. 그는 가족과의 시간마저 희생했습니다. 아들의 첫 운동회에도 가지 못했고 아내의 생일에도 연구실에 있었죠. 그의 일기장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 설계도가 우리의 미래다. 포기하면 우리 아이들은 영원히 남의 무기에 의존해야 한다. 저는 김 박사의 설계 노트를 보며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가 직접 계산한 수식과 그림이 빼곡했죠. 특히 포신 설계와 관련된 부분은 수십 번 지우고 다시 그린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김 박사는 영하 30도 산악 환경에서도 작동하는 포를 만들기 위해 특별한 엔진 설계를 고집했습니다.
기존 기술로는 불가능하다는 비판에도 그는 밤낮 없이 연구했죠. 결국 3분 이내 재장전, 험지 기동성 등 당시로는 획기적인 성능을 구현해냈습니다. 카푸르는 창밖으로 보이는 K9 바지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시선에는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죠. IMF 위기는 한국에게 큰 좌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박사와 같은 이들은 그 좌절을 기회로 바꿨죠. 그들의 헌신이 오늘 우리 부대원들의 목숨을 살렸습니다. 저는 마지막 페이지에서 김시우의 친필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작은 글씨로 쓰인 구절이었죠. 아들에게. 아빠가 늦게 들어와 미안하구나. 하지만 너는 언젠가 이해할 거야. 우리가 지금 포기하면 다음 세대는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테니까. 카푸르가 문서철을 덮었으며 조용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실제 전투에서 그의 말이 입증되었습니다. 제 부대원 62명은 모두 살아남았죠. 그런데 로이시 박사, 김시우 박사가 그것을 알게 된 날. 바로 그날 카푸르의 말이 이어지려는 순간 벙커 밖에서 요란한 경적 소리가 울렸습니다. 무언가 일이 터진 모양이었죠. 저는 이야기의 계속을 듣지 못한 채 카푸르를 따라 급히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카푸르를 따라 벙커 밖으로 나왔습니다. 눈앞의 광경에 숨이 멎는 듯 했죠. 눈 덮인 고지대에서 K9 바지라 자주포 6대가 일제히 포신을 들어올리고 있었습니다. 지휘 차량에서 무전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적 포대 이동 확인. 모든 포대 발사 준비. 카푸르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죠. 파키스탄군이 중국제 SH-1 자주포를 전진 배치했습니다. 작전이 시작됐으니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휘 관측소로 뛰어올랐습니다. 그곳에서 전방 3km 지점에 국경 너머가 훤히 내려다 보였죠. 고성능 관측 장비를 통해 파키스탄군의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지난달과 같은 패턴입니다. 그들은 우리 방어선을 뚫기 위해 집중 포격을 시도할 겁니다. 파키스탄 측에서 첫 포탄이 날아왔습니다. 우리 앞 300m 지점에 착탄한 포탄이 굉음과 함께 눈보라를 일으켰죠. 이어서 여러 발의 포탄이 연달아 터졌습니다. 그들의 사격 패턴이 달라졌습니다. 정확도가 이전보다 높아졌습니다. 지휘관이 명령했고 K9 포대가 일제히 응사했죠. 6발의 포탄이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몇 초 후 망원경으로 파키스탄 진지를 보니 정확히 목표물을 강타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적포대 모두 명중했습니다. 정확한 타격입니다. 그때 관측 장교가 외쳤습니다. 적 드론 발견, 공중에서 접근 중입니다. 순간 저희 위로 드론이 지나갔고 카푸르의 표정이 굳어졌죠. 위험합니다. 드론으로 우리 포대 위치를 파악하려는 겁니다. 예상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 파키스탄군의 집중 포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씩 포탄이 K9 바지라 주변에 떨어졌죠. 먼지와 눈보라가 시야를 가렸습니다. K9 1번 포 직접 타격받았습니다. 연기 속에서 1번 포가 사라졌습니다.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그러나 몇 초 후 연기가 걷히자 K9 바지라가 완전한 모습으로 다시 나타났습니다. 포탑의 특수 장갑이 직격탄의 충격을 견뎌낸 것이었죠. 카푸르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김시우의 설계입니다. 그는 포탑 장갑을 이중으로 설계했습니다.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죠. 교전은 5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파키스탄군은 철수를 시작했죠. 관측 장교의 보고에 따르면 그들의 중국제 자주포 6대 중 4대가 파괴되었습니다. 저녁 브리핑에서 작전 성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모든 K9 바지라가 기동성을 유지한 채 살아남았죠. 이 소식은 즉시 인도 국방부로 전해졌습니다. 박사님, 이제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한국 무기를 선택한 이유를. 김시우는 단순히 무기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는 생명을 지키는 방패를 설계했죠. 저는 그날 밤 숙소에서 김시우의 설계도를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기술적 세부 사항을 넘어 그 속에 담긴 철학이 보이기 시작했죠. 저는 카슈미르 전선에서의 관찰을 마치고 뉴델리로 이동했습니다. 소한 카푸르 대장이 직접 헬리콥터까지 배웅해 주었죠. 박사님, 국방부에서는 더 자세한 데이터를 보여드릴 겁니다. 라빈드라 싱청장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뉴델리 도착 후 저는 곧바로 인도 국방부로 안내되었습니다. 제네바에서 처음 만났던 아난드 쿨카르니 데이터 분석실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카슈미르에서의 경험은 어떠셨습니까? 이제 제가 약속한 데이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빈드라 싱이 직접 분석 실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우리는 카슈미르 전선에서의 모든 교전 데이터를 확보했습니다. 양측 포병전의 완전한 기록이죠. 벽면 스크린에는 포종류 품분품 모열 명중률, 발사 속도, 생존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데이터에 몰입했죠. 특히 K9 바지라의 영하 30도 환경에서의 안정성 지표가 주목할 만했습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K9 바지라는 영하 30도에서도 95% 이상의 작동률을 보였군요.
유럽산은 57%, 중국제는 68%, 일본제는 41%에 그쳤습니다. IMF 시절 김시우 박사가 특별히 강조한 부분이 혹한기 작동 안정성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 포기하라고 했지만 그는 절대 타협하지 않았죠. 분석이 진행될수록 놀라운 사실이 더 드러났습니다. K9의 포탑 회전 속도와 정확도는 경쟁 모델을 압도했죠. 특히 지속 발사 시열 열 관리심 시스템의 효율성은 다른 어떤 포보다 우수했습니다. 그때 라빈드라의 보좌관이 급히 회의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태블릿을 들고 있었죠. 장관님, 일본 방위성의 내부 문건이 유출되었습니다. 인터넷에 공개되었죠. 스크린이 전환되며 일본어로 된 문서가 나타났습니다. 고위급 기밀 표시가 있는 문서였죠. 번역기가 실시간으로 내용을 변환했습니다. K9 자주포의 평가 전략. 한국산 K9의 세계 시장 점유율 증가는 일본 방산 산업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음. 이에 K9의 험지 기동성과 내구성에 대한 의도적 폄하 전략이 필요함. 특히 험지 기동성에 대한 의혹을 공개적으로 제기할 것. 저는 화면을 응시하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순수한 기술 평가가 아닌 의도적인 비방 전략이었죠. 이것이 스기야마의 발언 배경이었군요. 객관적 평가가 아닌 사전에 계획된 비방이었습니다. 라빈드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국제방산 시장은 기술만큼이나 정치와 전략이 얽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저는 분석을 계속했습니다. 중국제 SH-1과 K9의 직접 교전 데이터를 세밀히 살펴보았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동일 조건에서 K9의 명중률은 SH-1보다 27% 높았고 기동성과 생존은 2배 가까이 차이가 났습니다. 이 데이터는 세계 방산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겁니다. 저는 중립적 분석가로서 이를 공개할 의무가 있습니다. 라빈드라가 잠시 침묵했다가 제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데이터 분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김시우 박사의 아들을 만나보는 게 어떨까요? 그는 현재 서울에서 기술 유튜버로 활동 중이라고 확인되는데 실제 개발자의 아들이니 그에게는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저는 주저없이 동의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한국 서울이었죠. 김시우 박사의 유산을 이어받은 아들을 만나기 위해 말입니다. 저는 뉴델리에서 인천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창 밖으로 인도의 웅장한 풍경이 멀어져 갔죠. 비행기 안에서 라빈드라가 보내준 김승환에 대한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그는 김시우 박사의 손자로 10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기술 유튜버였습니다. 주로 최신 전자기기를 리뷰했지만 최근에는 할아버지의 업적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 중이라는 정보도 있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한 저는 곧바로 서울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김승환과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고받았죠. 처음에 그는 다소 경계하는 태도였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갑자기 왜 외국 분석가의 관심사가 되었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카슈미르 전투 데이터와 일본 방위성의 내부 문건을 공유하자 그는 태도를 바꾸었죠. 오후 3시 약속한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창 밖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이 한국의 압축 성장을 보여주는 듯 했죠. 약속 시간보다 10분 일찍 검은색 후드티를 입은 젊은 남자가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로이씨 박사님이시죠? 김승환입니다. 그의 첫 인상은 조심스러우면서도 냉소적이었습니다. 테이블에 앉으며 그가 물었죠. 제 할아버지가 왜 갑자기 국제적 관심사가 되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카슈미르에서 경험한 모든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K나 바지라의 놀라운 성능, 일본의 의도적 비방, 그리고 실전에서 살아남은 인도 병사들의 이야기까지 모두 말했죠. 승환의 표정이 점차 변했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열고 자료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사실 저도 최근에야 할아버지의 업적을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제가 15살 때 돌아가셨지만 생전에 자신의 일을 거의 이야기하지 않으셨죠. 승환이 오래된 사진을 펼쳤습니다. 1997년 IMF 당시 연구실에서 밤을 새우는 김시우 박사의 모습이었죠. 당시 국방과학연구소는 예산 삭감으로 K9 개발을 중단할 위기였습니다. 할아버지를 포함한 연구원들은 자발적으로 급여 삭감까지 감소하며 개발을 이어갔죠. 승환의 목소리에 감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는 영상 하나를 재생했죠. 최근 그가 만든 유튜브 다큐멘터리의 일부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동안 할아버지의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무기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인도에서 아르준 라투르라는 장교가 보낸 편지를 받고 생각이 바뀌었죠. 승환이 태블릿에서 이메일을 열었습니다.
김시우 박사의 부고 소식을 듣고 카푸르가 가족에게 보낸 감사 편지였죠. K9 바지라 덕분에 여러 병사가 살아남았다는 내용이었죠. 그제야 할아버지가 만든 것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김승환과의 만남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건넨 USB에는 김시우 박사의 미공개 자료가 담겨 있었죠. 밤새워 자료를 검토하던 중 뜻밖의 연락이 왔습니다. 제네바 UN 군축회의 의장으로부터의 초청장이었습니다. 로이시 박사님, 카슈미르 사태 분석 결과를 UN 특별포럼에서 발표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충돌은 국제 안보에 중요한 함의를 갖고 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제네바 UN 본부 연단에서 있었습니다. 각국 대표들이 모인 회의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죠. 특별히 일본과 중국 대표단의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제 분석에 따르면 카슈미르 국경 충돌에서 한국의 K9 자주포는 기존 통념을 뒤엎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영하 30도의 극한 환경에서도 95% 이상의 작동률을 유지했죠. 반면 다른 국가의 유사 무기 체계는 평균 50% 미만의 작동률을 보였습니다. 청중석에 앉아있던 김승환이 저를 응원하듯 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개발자의 손자가 직접 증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따로 초청했죠. 더 주목할 점은 K9의 설계 철학입니다. 개발자 김시우 박사의 설계도에서 발견된 핵심 문구는 이 무기는 사람을 지켜야 한다였고 실제 전장에서 증명되었죠. 제 발표가 끝나자마자 질문이 쏟아졌고 특히 일본 대표의 질문이 날카로웠죠. 박사님의 분석은 중립적이지 못합니다. 한국 측 자료에 지나치게 의존한 것 아닙니까? 제가 답변하려는 순간 카푸르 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영국의 대표단 일원으로 참석해 있었죠. 저는 직접 K9 바지라를 전장에서 운용했습니다. 72시간 동안 중단 없이 교전했고 K9만이 끝까지 작동했죠. 이것은 단순한 자료가 아닌 실전 경험입니다. 이어서 김승환이 발언권을 얻었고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제 할아버지는 IMF 위기 속에서도 개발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같이 쪽지에 내 아들이 탈 것처럼 만들어라라고 적어 연구실 벽에 붙여두었죠. 우리 세대는 이제야 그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폴란드와 터키, 호주 대표단이 김승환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들은 K9 도입을 검토 중이었죠. 세계 방산 시장의 지형이 눈앞에서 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UN 포럼 발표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에서 놀라운 뉴스를 접했습니다. 모든 국제 언론이 일본 방위성의 공식 입장 발표를 다루고 있었죠. 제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본 방위성 K9 자주포 성능 공식 인정. 방위성 대변인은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카슈미르 전선에서 얻은 실전 데이터를 검토한 결과 기존의 평가는 수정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이전 분석은 제한적 환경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으며 실전 상황에서는 다른 결과가 도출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이것은 사실상의 항복 선언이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 K9을 구식 기술의 모방품이라고 깎아내렸던 일본이 완전히 입장을 바꾼 것이죠. NHK와의 인터뷰에서 사토 하루토마저 태도를 바꿨습니다. 우리는 자국 무기 산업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K9의 실전 기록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오후 세션에서 저는 제 논문을 정식으로 발표했습니다. 험지 전장에서의 자주포 생존성 K9의 사례 분석기라는 제목이었죠. 연단에 올라 청중을 바라보니 예상보다 훨씬 많은 인원이 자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본 연구는 카슈미르 국경에서 발생한 실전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대 자주포의 생존성을 분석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K9과 중국의 SH-1 간의 직접적 교전 결과를 중점적으로 검토했죠. 스크린에는 두 자주포의 성능 비교 그래프가 표시되었습니다. 재장전 속도, 명중률, 생존 모든 지표에서 K9이 위에 있었죠. 특히 극한 환경에서의 생존 차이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K9의 이러한 성능이 단순한 기술적 우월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개발자인 김시우 박사의 기본 철학이 모든 설계에 반영되어 있었죠. 한국은 IMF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이 기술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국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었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화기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 기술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청중석에서 작은 소란이 일었습니다. 폴란드, 터키, 호주뿐 아니라 이제는 프랑스와 독일 대표단까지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었죠. 회의가 끝난 후 프랑스 방산업체 대표가 김승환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 할아버지의 설계 철학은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K9은 이제 단순한 무기가 아닌 방산 기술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저는 유엔 포럼 발표 직후 소환 카푸르의 긴급 연락을 받았습니다. 카슈미르 국경에 중대한 변화가 있다는 내용이었죠. 즉시 뉴델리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도 국방부에서 군용 헬리콥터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직접 목격하셔야 할 역사적 순간입니다. 아난드 쿨카르니 저를 맞이했고 그의 눈빛에는 이전과 다른 희망이 담겨 있었죠. 카슈미르 국경 전초기지에 도착한 저는 곧바로 관측소로 안내되었습니다. 소환 카푸르가 망원경을 건네주며 말했죠. 오늘 아침 일입니다. 유엔 중재해 파키스탄 측의 휴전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사흘 간간의 외교적 접촉 끝에 공식 중단 제안이 왔죠. 망원경으로 바라본 국경지대는 놀랍도록 조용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포성이 끊이지 않던 곳이었죠. 멀리서 유엔 차량과 함께 파키스탄 대표단이 중립지대에 마련된 협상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양국 외무장관 급대표가 국경선 중립지대에서 협상 중입니다. 양측 모두 더 이상의 희생을 원치 않았죠. 이미 예비 합의문이 교환된 상태입니다. 카푸르는 저를 K9 바지라가 배치된 진지로 안내했습니다. 6대의 자주포가 일렬로 서 있었습니다. 포신은 이제 하늘을 향하지 않고 아래로 기울어져 있었죠. 전쟁의 종식을 알리는 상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파키스탄 국방부 전략 분석 보고서가 우리 정보망에 포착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주목할 만한 평가가 있었죠. 한국제 K9 바지라가 배치된 진지는 현재 우리의 화력으로는 돌파가 불가능하다. 계속된 전투는 병력과 장비의 불필요한 손실만 초래할 것이다. 이 보고서가 그들의 휴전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 한인도 병사가 K9 바지라 측면에 무언가를 붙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작은 태극기였죠. 이 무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이건 그저 무기가 아니라 우리의 방패였습니다. 한국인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닌 생명을 지키는 기술의 가치를 인정받는 순간이었죠. 해가 지기 시작하자 K9 바지라의 포포신이 일제히 아래로 더 기울어졌습니다. 휴전협정의 1단계가 공식 체결된 순간이었죠. 발표와 함께 양측 최전방 부대에 사격 중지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카푸르가 소형 카메라를 꺼내 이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김시우 박사의 손자에게 보내려고 합니다. 그의 할아버지가 설계한 무기가 전쟁을 멈추게 했다는 증거로요. 유엔 평화유지군 헬리콥터가 국경 중립지대에 착륙했습니다.
휴전감시단이 도착한 것이었죠. 이제 이 지역에 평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김시우 박사의 초기 설계도를 손에 들고 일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손때 묻은 도면 위로 국경의 평화로운 모습이 겹쳐 보였죠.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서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분석한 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나라가 위기를 기회로 바꾼 역사였고, 생명을 지키겠다는 한 엔지니어의 신념이 세계를 바꾼 이야기였죠. 김승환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할아버지의 다큐멘터리가 세계 각국에서 동시 상영될 예정이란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죠. 박사님, 우리의 기술이 이제 세상을 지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물씬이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일말 생기기를 바랍니다.